안녕하세요. 저는 이가문입니다. <laughs> 지금 부산에 갈 거예요.
표현이 서툰 것도 잘못인가요? 나 차가운 도시의 따뜻한 여잔데 그냥 좋아한단 말도 안 되는가요? 솔직하게 난 말하고 싶어요. 사라져 아니 사라지지 마. 내 맘을 보여줘 아니 보여주지 마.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네 미소만. 우리 그냥 한번 만나볼래요? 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. 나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. 밀가루 못 먹는 나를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. 너무너무 sweet한 날 정말 달콤한 걸. 너무너무 sweet한 날. 그냥 좋아한단 말도 안 되는가요? 솔직하게 난 말하고 싶어요. 사라져 아니 사라지지 마. 내 맘을 보여줘 아니 보여주지 마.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네 미소만. 우리 그냥 한번 만나볼래요?
진짜 끝났습니다. 짧은 여정이었지만 교수님과 친구들 그리고 여정의 모든 아름다움 덕분에 즐거웠습니다.
하루 못 먹는 나를.
穿过云层，云朵之中，你的身影，错乱时空，万家灯火，我的理想生活奔波，背井离乡，谢你的祝福，我需要独处。我坐在竞技场，颠簸的情绪让我反反复复，在孤独的路途，你看星星无数，思念在星星上流星雨里场，Hey baby 不哭。拨不通的电话，遍布星辰的晚上，跟我轻轻唱，就算你在竞技场。拨不通的电话，信号丢失云层上，孩子别紧张，生活不是竞技场。